2025년의 스킨케어 트렌드는 well-aging, 개인의 맞춤형 관리들이 인기를 끌 것으로 보이는데 AI를 통해서 개인 맞춤형 화장품, 이제는 정신적인 웰빙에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. 더 많은 건강식품들 그리고 영양제들이 좀 세분화돼서 나올 것이다. 이제 점점 갈수록 우리가 우리 피부도 중요하지만 환경도 중요하고 우리 동물도 중요하다. 동물성 성분을 대체한 자연유래 성분들인 것 같아요. 바로 피토뮤신 성분들, 바쿠치올이라는 그 식물성 레티놀 성분이 또 대세를 이룰 거고, 동물성 스쿠알란보다는 사탕수수나 뭐 올리브에서도 이 스쿠알란이 있어요. 유산균 성분들이 각광을 받을 것이다. 뭐 락토바실러스, 비피더스, 발효 용해물, 업사이클링의 시대, 선크림이라든지 못난이 복숭아로 만든 미백크림, 스마트 케어인데 뷰티 디바이스가 굉장히 크게 성장할 시장으로 보이고 있고, 웨어러블 뭐 시계나 몸에 착용하는 걸로 해서 정신적인 거나 아니면 신체적인 관리를 또 하고 스마트 케어가 유행을 할 전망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